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성 비오 십 세 교황 기념일입니다. 입당소. 주님은 손수건을 대사지로 뽑으시고 당신의 곡간을 여시어 온갖 복을 베푸셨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성 비오 십 세 교황 기념일입니다. 교황님은 어, 아주 가난하게 태어나셨고 교황이 되고 나서 특히 뭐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교회 법전이 어, 막 매번 바뀌어요. 그래서 교회 법전을 그 현대화하신 분이고 또 성무일도도 개정하고 어, 그리고 교회가 그 세상에 대해서 어, 우리가 그 보, 어, 복음화를 교회가 세상을 복음화를 시키게 되는데 세상이 교회를 세속화시키는 경향이 지금도 있고 옛날에도 있었어요. 그런, 그런 오류들을 바로잡는 데 힘쓰신 그런 분입니다. 오늘 그 비오 본명 가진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또 박유리, 아, 율리아, 이남배 알베르토를 위해서도 생미사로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김진석, 요한 발랑서, 윤성순 마리아, 전규석 보니파시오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복된 비오 교황이 그리스도 안에서 가톨릭 신앙을 지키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도록 천상 지혜와 사도의 용기를 주셨으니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르고 영원한 생명의 상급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주님의 손이 나에게 내리셨다. 그분께서 주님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나가시어 넓은 계곡 한가운데 내려놓으셨다. 그곳은 뼈로 가득 차 있었다. 그분께서는 나를 그 뼈들 사이로 두루 돌아다니게 하셨다. 그 넓은 계곡 바닥에는 뼈가 대단히 많았는데 그것들은 바싹 말라 있었다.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아, 이 뼈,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내가 주 하느님 당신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자 그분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 뼈들에게 예언하여라. 이렇게 말하여라. 너희 마른 뼈들아, 주님의 말을 들어라. 주 하느님이 뼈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너희에게 숨을 불어넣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겠다. 너희에게 힘줄을 넣고 살이 오르게 하며 너희를 살갗으로 씌운 다음 너희에게 영을 넣어주어 너희를 살게 하겠다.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는 분부받은 대로 예언하였다. 그런데 내가 예언할 때 무슨 소리가 나고 진동이 일더니 뼈들이 뼈와 뼈가 서로 다가가는 것이었다. 내가 바라보고 있으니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올라오며 그 위로 살갗이 덮였다. 그러나 그들에게 숨은 아직 없었다. 그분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숨에게 예언하여라. 사람의 아들아, 예언하여라. 숨에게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너 숨아, 사방에서 와 이 학살된 이들 위로 불어서 그들이 살아나게 하여라. 그분께서 분부하신 대로 내가 예언하니 숨이 그들 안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그들이 살아나서 제 발로 일어서는데 엄청나게 큰 군대였다.
그때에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은 온 이스라엘 집안이다. 그들은 우리 뼈들은 마르고 우리 희망은 사라졌으니 우리는 끝났다고 말한다. 그러므로 예언하여라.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나 이제 너희 무덤을 열겠다. 그리고 내 백성아, 너희를 그 무덤에서 끌어내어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가겠다. 내 백성아, 내가 이렇게 너희 무덤을 열고 그 무덤에서 너희를 끌어올리면 그제야 너희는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안에 내 영을 넣어주어 너희를 살린 다음 너희 땅으로 데려다 놓겠다. 그제야 너희는 나 주님은 말하고 그대로 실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말하여라. 주님이 구원하신 이들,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이들, 해 뜨는 곳과 해 지는 곳, 북녘과 남녘, 문나라에서 모으신 이들을 말하여라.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사막과 광야에서 그들은 헤매며 사람 사는 성읍으로 가는 길 찾지 못하였네. 굶주리고 목말라 목숨이 다하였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곤경 속에서 주님께 부르짖자 역경에서 그들을 구해주셨네. 그들을 바른 길로 걷게 하시어 사람 사는 성읍으로 가게 하셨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자애를 사람들에게 베푸신 그 기적을. 그분은 목마른 이에게 물을 주시고 굶주린 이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네.
주님을 찬송하여라. 그분의 자애는 영원하시다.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당신의 행로를 가르쳐 주시고 당신의 진리로 저를 이끄소서.
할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두가이, 그때 예수님께서 사두다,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시험하려고 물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 둘째도 이와 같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일독서 에제키엘서 이스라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람의 아들아, 이 뼈들은 온 이스라엘 집안이다. 그들은 우리 뼈들은 마르고 우리 희망은 사라졌으니 우리는 끝났다. 어. 지금 에, 에제키엘 예언자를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마른 뼈들이 서로 붙고 그게 살같이 입혀지고 숨이 들어가서 새로 태어난다. 그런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어, 이게 이제 묵시문학이라는, 에, 그런, 어, 어, 성경의 그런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 하여튼 저 서술 방법이에요. 에, 이건 조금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하고 조금 개념이지만 하여튼 부활에 대한 의미를 지금 전달하는 겁니다. 부활. 죽었던 사람이 살아난다. 간단하게 말하면은. 예. 그래서 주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끝에 실천한다 그랬어요. 예. 그제야 너희는 나 주님은 말하고 그대로 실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성경 신약 구약을 통해서 계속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다. 그런 말씀을 계속 하시는 겁니다. 반드시 실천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도 그러면 부활된다는 거예요. 근데 부활되는데 부활 안 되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부활된다는 거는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데 부활 안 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다른 면으로 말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강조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살지 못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강조되는 거죠. 하늘나라를 왜 이야기하겠습니까? 하늘나라로 들어가지 못, 아, 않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 잘 살아라 그럽니까? 죽고 나서 세상에 있기 때문에 잘 살아라 하는 거죠. 그럼 우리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입니다. 사랑. 하나님 뜻은 사랑이에요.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고 영원한 생명으로 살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이에요. 사랑은 영원하죠. 그래서 오늘 복음 보면은 가장 큰 계명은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다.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 달려있다는 것은 이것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 없으면 우리 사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쯤 말하면 어떤 성가가 떠오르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렇다고 해서 사랑이 어려운 건 아니죠. 예. 우리가 큰 일을 해가지고 사랑을 실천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아주 작은 사랑으로 위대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 우리의 감각이에요. 감각, 신앙 감각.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다. 이런 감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아주 작은 안에서도 사랑을 실천해요. 우리 어떤 집에 가면은 집이 정돈이 잘 되어 있는 집이 있고, 또 어떤 건물을 보더라도 건물이 굉장히 아름다운, 예? 그런, 예, 그런 느낌이 드는 데가 있고, 사람을, 사람을 보더라도 차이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장인들, 명인들, 그런 사람들이 만든 물건은 겉으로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누가 봐도 비슷하지 않아. 왜 그럴까요? 어떤 사람들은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명인이나 장인 이런 사람들은 아주 섬세하게 사람 눈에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온 정성을 다해요. 집 정리하는 것도 그래요. 건물 짓는 것도 그래요. 성실하지 않는 사람들은 사람 눈에 안 보인다고 또 자기 눈에도 사실 안 보여요. 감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겉으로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안 비슷한 게 보이는 거죠. 우리 인생이 다 그런 겁니다. 내가 정말 작은 사랑으로 우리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예. 밥할 때, 사람 만날 때, 일할 때, 차 타고 갈 때, 거기에 정말 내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각자의 신앙 감각의 문제입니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제물을 인자로이 받으시고 복된 비오 교황의 가르침을 따라 경건한 마음과 참된 믿음으로 이 거룩한 신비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의 놀라운 증거로 교회에 언제나 새로운 힘을 주시어 풍요롭게 하시며 주님 사랑의 가장 뚜렷한 징표를 보여주시나이다. 이에 저희도 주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에 이르고자 성인들의 훌륭한 삶을 본받고 그 증거에 언제나 의탁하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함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순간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주시어 <clears throat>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직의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를 빕니다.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복된 비오 교황을 기리며 간절히 비오니 저희가 천상 음식의 힘으로 주님을 굳게 믿으며 주님의 사랑 안에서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